참 그만해.
뭐야 뭐야 씨발 뭔 일이야 들어오자마자.
이미 이겼어, 이미 이겼어. 미안해 미안해. 아 이런 거 딱 고수 그냥.
잘 갈 수 있어요?
정답
아이 개새끼야.
어? 어디야 두 명?
아니 두 명 사라졌잖아요.
땅 탈출하면 어떻게 됨?
날라가.
여기 있네 시동건.
야 죽었잖아 씨발. 아이 그만해. 아이 죽었잖아. 아이
뒤졌는데.
십일, 십일 번 문이 닫혔어요.
아니 저거 저 시체 뭐야 저거.
제가 뒤진다면 벌집은 반드시 챙겨주십시오.
아이 아이 아 물.
제스터 차이. 지금 제스터.
어. 어.
아프가. 응? 오케이.
아우. <laughs> 야야야 그만. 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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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병신.
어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어.
아니 간발 나왔다.
<laughs> 저리 가. 아! 아 여기도 털이 있어. 오 양쪽 털이 양쪽 털이. 아니 여기서 자석 붙나? 아 붙네. 어.
뭔 소리야? 뭐 부순 소리가 다 나.
<laughs> 뭐야 시체 날라가. 야 시체 날라가는데? 에?
비추기
뭐야 뭐야?
어 잠만 좆됐다. 으아 좆됐다. 좆됐다. 미안하다. 일로 오는데?
함선 함선 근처.
뭐야? 어?
진짜 싸가지.
어야 길막 뭐야 씨발.
나 이거 고기 그거 돌려 텔포 집 보여줘 집 보여줘 이거 하면?
어? 님들 어디 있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십새끼들. 으 미친. 진짜 변했다.
야, 죽이고 있는데? <laughs> 좆됐다, 씨발.
방금 좆됐어요. 제가 실수로. 아, 진짜 잠 안 잠들어요?
아, 다 잠겨있냐? 모르겠어요. 안 잠들지 않나? 왜 여기 있어, 씨발!
오.
오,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부부가.
에.
오, 씨발, 가면 있어! 어?
에.
벌레 소리가 나냐? 어, 벌레 뭐야, 씨발!
오, 어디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제발 저.
<laughs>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 뭐야?
야야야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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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 제스터 났어! 야! 안녕하세요.
아니, 알았어요. 알려주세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좆됐다. 음, 씨발?
이게 뇌가 저려지네.
뭐야, 누가 그냥 제트팩 타고 뛰어내렸는데?
이거 갔는데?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어, 힘들다. 어,
<laughs> 존나
어,
어, 피곤해.
빨라.
뭐야?
<laughs> 존나.
왜 이래?
아, 로스트아크 오너 안
이,
아, 존나, 존나 빨라.
했는데. 아,
이, 이, 음, 음속으로, 음속, 지구를
<laughs>
오늘 로스트아크 좀 해야겠다.
뚫는 거야. 날아올라. 저 하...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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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체도 이쪽으로 날랐어.
와, 와, 완벽한 착각까지 진짜.
와, 와, 완벽한데?
들고 갔는데.
아, 어,
이거 누구야 이거?
어, 브레켄.
시체 땅에 박혔다.
뒤졌는데 썸피 목소리가 들리.
어, 브레켄 뭐야 저거?
너 살아있는데요?
어, 뒤, 뒤에.
뒤질래요?
<laughs>
정말 높게 열렸는데.
우리 내려갈까? 내려가자.
어? 뛰어야 되잖아 이거. 어? 야!
어?
놓으면 어떡해! 뒤로 와서 점프.
오, 어려워. 아니, 저기 저렇게.
아, 뭐야 이거 씨발. 됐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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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자뷰, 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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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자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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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뭐야 이거! 야, 야, 차 트럭 왜 여기 있어?
어, 럭키 비키잖아 이거 완전.
야, 미친 씨발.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거 어떻게 떨어, 떨어져야 되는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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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아파.
잠깐만.
자, 밀어야 되는데?
나 내 목숨을 걸고 밀어볼게.
올드보드 온다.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세워졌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탈게, 나 탈게.
탔어, 탔어?
가가가가가가 고고고고고고고고.
그 뒤집은 세계를 봤어.
뭐야, 어깨 살았어.
그 뒤집은 세계를 봤다고.
나 올릴 수 있는데.
뭐야, 어깨 살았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갔어?